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맥북, 아이패드, 아이맥 구입하려고 기다리셨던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같이 가보시죠. 애플의 연례 행사인 교육 할인 프로모션이 시작됐습니다. 신학기 할인 이벤트라고도 불리는데요. 교육 할인이란 거는 대학생, 대학 입학 예정, 대학원생, 학부모, 교직원 등 다양한 조건에 맞는 교육 관련 종사자들에게 할인을 애플이 제공을 하는 건데, 이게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여기다가 일 년에 한 번씩 이 새학기 시즌에 맞춰서 헤드폰, 뭐 에어팟, 애플 펜슬 등 사은품을 끼워주는 그런 특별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때 맥이나 아이패드를 구입하면 확실히 이득인데요. 왜 그런지 제가 비교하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건 이 UNiDAYS 조건에 맞춰야 되는 건데, 본인이 학생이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학생 신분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변에 학교 다니는 친구도 있고 동생, 형, 누나, 조카 한 다리 건너면 충분히 이 학교 인증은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 도움을 받아서 이 UNiDAYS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가입하고 인증하고 들어가면 이제 할인된 가격을 볼 수 있는데요. 기준을 엠쓰리 맥북 프로 기본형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할인을 받을 경우엔 이백이십사만 원, 받지 않을 경우 이백삼십구만 원 정도인데요. 여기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에어팟 삼 세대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십만 원 추가를 하게 되면 에어팟 프로 투도 받을 수 있고요. 오늘 기준으로 미개봉 중고 시세를 좀 찾아보니까 대략 이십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거래가 된다고 가정을 하고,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애플케어 플러스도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그러면 이십칠만 구천 원에 삼 년 동안 마음의 안정을 주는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할 수가 있죠. 물론 이건 원하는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맥북 프로 십사 인치 엠쓰리 기본형의 애플케어 플러스를 비교를 해보면은 총액은 이백오십일만 구천 원, 할인을 못 받을 경우에는 이백칠십삼만 구천 원인데, 여기서 이제 에어팟을 현금화한다고 가정을 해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이백삼십일만 구천 원, 즉 사십이만 원 정도를 할인 못 받을 때, 학생 할인을 못 받을 때에 비해서 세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쿠팡이랑도 비교를 해보니까 한 십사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혹시라도 에어팟 쓰리의 중고 가격이 떡락해서 막 십만 원에 거래가 되더라도 이제 쿠팡보다는 아, 사만 원 정도의 이득은 있으니까 손해볼 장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근데 쿠팡도 진짜 싸네요.
아니 근데 진짜 싸네요.
자, 그럼 아이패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인치 아이패드 프로 백이십팔 기가 와이파이 기본 모델 기준으로 학생 할인을 받게 되면 백십칠만 원, 적용을 못 받으면 백이십사만 구천 원인데, 애플 펜슬을 프로모션으로 증정하기 때문에 요걸 이제 가차없이 담아주고, 가성비가 안 맞는 매직 키보드도 약간 할인이 들어가긴 해요. 근데 뭐 이건 전 담진 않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안 좋아요. 마찬가지로 애플케어 플러스도 할인이 되어서 십사만 구천 원에 가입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할인 못 받을 경우엔 백사십삼만 팔천 원, 할인 받을 경우 백삼십일만 구천 원인데, 문제는 이게 가격의 최종이 아니라 이 안에 애플 펜슬이 포함되어 있냐 안 되어 있냐겠죠. 만약에 학생 할인 프로모션을 받지 않고 애플 펜슬까지 산다면 거의 비용이 백육십삼만 삼천 원 정도 드는데, 그래서 패드와 애플 펜슬 이렇게 구성을 하면 대략 삼십이만 원 정도가 세이브 됩니다. 쿠팡 기준으로 비교를 하더라도 애플 펜슬 무료 증정 프로모션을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강력하게 혜택을 볼 수 있는 경우는 비싼 옵션의 최고 사양 맥북을 사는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맥북은 원하는 사양 몇 가지를 선택해서 커스텀을 할 수 있는데요. 물론 배송이 오래 걸립니다만 이 옵션도 교육 할인이 아니냐에서 차이를 가져오고요.
메모리나 저장장치 가격이 몇만 원씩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당장 살 거는 아니라서 무조건 최대 옵션으로 다 눌러줄게요. 아참, 그리고 교육 할인으로 Final Cut, Logic 등 주요한 애플 유료 프로그램도 다 이십구만 구천 원의 교육 할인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따로 로직만 사도 이십구만 구천 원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네 개 합쳐서 이십구만 구천, 아, 이 교육 할인 번들 패키지가 진짜 개꿀딜입니다.
교육 할인 번들 패키지가 진짜 개꿀딜입니다.
십육 인치 맥북 프로 엠쓰리 맥스 최종 견적이 약 천만 원에 육박하는 맥북 프로 십육 인치를 만들 수 있는데요. 교육 할인을 적용받으면 무려 구십팔만 원, 약 백만 원의 세이브를 할 수 있고요. 에어팟도 같이 처분한다고 가정하면은 뭐 대략 이십만 원 책정했을 때 한 백이십만 원 정도의 혜택을 볼 수 있죠. 쿠팡이나 오픈마켓에서 최고 사양을 잘 취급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사양, 뭐 램만 올리고 싶다, 저장 공간만 올리고 싶다 이렇게 커스텀 된 걸 잘 안 팔거든요. 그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애플 공식 홈페이지 뿐이기 때문에 특히 고사양의 이런 맥북을 구입하실 예정이라면 교육 할인 프로모션에 애플케어 할인 받고 에어팟까지 챙겨가면 쏠쏠하게 꽤 절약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절약된 가격 맞나?
근데 이게 절약 가격 맞나?
애플 스토어는 무이자 할부, 부분이자 할부도 잘 지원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카드 할부 확인해서 계획적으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같은 고가 액세서리는 약간의 할인이 들어가는데 키보드나 마우스 이런 거는 할인이 안 돼서 좀 아쉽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학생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프로모션 혜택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부터 삼월 십삼일까지 진행된다고 하고요. 생각보다 좀 길죠. 애플스토어 매장이나 애플 교육 할인 스토어 이 홈페이지, 그리고 심지어는 공팔공 삼삼공 팔팔칠칠 여기 전화 걸어서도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 프로모션은 최대 한 명 아이디에 한 대의 아이패드와 한 대의 맥까지만 구입할 수 있게 limit가 걸려있는 것 같아요. 이건 좀 확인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구입 계획이 있으시다면 잘 계획을 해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릭뷰였고요. 더 재밌는 정보 가지고 금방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Let's go Rickies!